엠비씨 Everyone.
만남이란 이런 거다 뭐 본인이 생각하는.
나는 즉석 만남은 인생이다.
나는 조금 즉석 만남은 불순한 의도다.
아니.
나는 약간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.
아, 정말요?
예, 약간.
저는 나이가 조금 이제 삼십 대 넘어서면서 알게 된 건데, 즉석 만남은 여자도 매한가지다.
예. 그게 무슨 말인데요?
즉석 그 헌팅 하려고 하는 건 남자만 막, 막 하려고, 하려고 한 줄 알았는데,
즉석
여자들 또 그런 마음이 있다.
여자들도 그런 마음이 남자들이랑 똑같이.
다 있지.
남자들은 찾으러 돌아다니잖아요.
음. 예.
여자들은 대놓고 기다려요.
기다리지.
대놓고.
그게 뭔지 압니까?
대놓고.
개미지옥, 개미지옥.
그게 뭐야?
개미지옥. 이렇게 땅을 탁 파놓고 개미가 걸리길 기다리는 거야. 슥 빠지면 쑥 쪽쪽 빨아먹고 탁 버리고.
대학교 이 학년 때 여자가 지나가면서 내 어깨를 일부러 툭 건드리고 가는 거야. 진짜 그게, 그게 농담이 아니라 그냥, 그냥 친 게 아니라 그냥 옆에서 지나가는데 어, 정말 이래 가는 거야.
에, 에, 에. 아, 일부러 친 것 같더라. 아. 아, 진짜. 표신하게.
어, 배신하게. 근데 그 여자가 갑자기 이러는 거야.
어.
자기가 신호 보냈는데 왜 모른 척 하냐고.
와, 이야,
아, 진짜로?
어, 어, 어.
강한데.
자기가 신호 보냈는데 왜 모른 척 하냐고.
그래가지고.
그래갖고 무슨 신호요? 모른 척 했지. <laughs> 모른 척 했지. 부끄러, 부끄러우니까, 부끄러우니까.
아니, 살이 많아서 그걸 못 느낀 거 아니고?
아니, 아니, 느껴, 느껴.
무슨 싫어요?
그래갖고 딱 부끄러우니까. 아, 저 몰랐는데요? 그런 신호인지?
어,
그러니까. 일단 앉을게요, 자리에.
여자애가?
어.
와, 장난 아니다.
술 한 잔 주세요. 그런 거야.
우와.
그때 내가 또 여자친구 있었어.
예.
그래갖고, 아, 저 여자친구 있어요.
와.
단, 단번에 거절했는데, 정말, 진짜야, 진짜!
예. 아, 그러니까, 이제, 예.
단번에 거절하고
예.
나 못 믿겠다!
여자친구 보냈는데,
나 진짜 못 믿겠다, 나.
예.
보냈는데 또 왔어. 그냥 술이나, 술이나 한잔 해요. 싫어요.
이야, 좀 별로였어요, 그 여자가?
아니, 이뻤지.
근데 왜? 예.
나의 중심? 나의 뭐 그런 생각의 중심? 바로 잡힌 가치관?
야, 야,
이런 거.
요런 거,
어, 진짜.
야, 아니, 내가 얼핏 이 얘기를 들은 것 같긴 해요.
아, 요런
아. 예, 예.
그래요.
거는 어릴 때 우리,
그런 적이 있었다.
전설과도 같은 이야기들이에요.
예.
아, 나 어릴 때 비슷한 거 있었어.
언제요?
그거 딱 한 번 있었지.
예, 아, 얘기하면서 형님.
어떤 거, 어떤 거?
맥주를 먹고 있는데, 옆, 여, 여자가 탁 와가지고, 저기 술 한 잔만.
예. 우와, 세상에 별일이 다 있다.
진짜? 그래서 내가, 예?
야, 진짜 세상에 별일이다.
저요? 저한테요? 그랬지. 그, 그 여자가 하는 말이, 게임이 져가지고. 술 한 잔 받아야 된다면서.
이야, 그래도 그게 어때요?
야, 만약에 상재가 대시한다.
예?
그러면 상재가 첫, 첫 마디가 이럴 것 같아. 안녕하세요. 장미여관에서 기타 치고 있는 배상재입니다. 맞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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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, 아니, 장미여관.
상생.
그래.
제가, 제가 장미여관인데요.
제가 장미여관에서 기타 치는 배상재입니다.
아니, 아니. 그 다음에 그거, 그거 있어야지. 일단 핸드폰 화면에 자기 얼굴 띄워놨어. 자, 보시죠. 확인, 확인 딱 시켜주고.
맞지? 야, 이거 공감, 공감, 공감.
예.